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는 영어 뉴스 살펴볼 차례예요. 설명 듣기입니다. 벌써 47번이고요. 뉴스를 만약에 꾸준히 해오셔서 1번부터 해오셨다. 그러면 실력이 상당하실 거예요. 원래 영어 뉴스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어려운데 제가 그나마 좀 많지 않은 문장으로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쉬운 단어로 예, 엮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도 랄라 English 채널에서 가장 어려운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만한 뉴스를 설명을 들으시고 나 혼자 줄줄줄 외워서 한국말 요약본만 보고 줄줄줄 할 수 있다 하시면 실력이 대단하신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그거를 1번부터 오늘 47번 하는데 여기까지 쭉 쫓아오셨다면 어디 가셔도 영어 좀 줄줄줄 할 수 있는 명함 좀 내미는 그런 실력이 되실 겁니다. 계속 잘 따라오세요. 뉴스가 좀 어려우시면 대화나 BU 있어요. BU. 재생 목록 BU 대화나 아니면은 그 아래 AU 대화나 네, 일기 그런 걸로 넘어가세요. 거기서 실력을 많이 모으신 다음에 뉴스로 올라오시면 돼요. 제목은 Dangerous Railing. Railing은 난간이나 뭐 레일이라고 그러죠. 손 붙잡는 거나 예, 난간을 얘기합니다. 난간, railing, railing. Dangerous 하면 위험한 난간이 되는 거죠. 이 dain 발음을 잘 못하세요. 한국 분들이 dangerous, dangerous 하신 danger 아니에요. danger예요. A 발음을 생각보다 못하세요. 그래서 A 발음이 왜 어렵지? 정말 이해가 안 가는데 많이 못하세요. 많이들. 그래서 dangerous 많이 하신데 아니에요. dangerous예요. dangerous. 이거 두 박자처럼 하세요. 꼭. 예, 그래서 dangerous 아니고 dangerous, dangerous. Railing. Railing은요. R 발음을 못하세요. 그래서 여기 복병이 둘이 지금 숨어 있어요. Dangerous railing. Railing 하기 쉬워요. Railing. Railing은 L이에요. L이에요. 예, railing. 예, 아니고 예, railing. 레, 라, 라. 예, R 발음은 어떻게 하라고요? Railing 이런 식으로. 네, railing, railing. 우를 10분의 1 박자로 짧게 하면서 이걸 한 박자로 하시는 거죠. 우레를 한 박자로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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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가 아니라 레, 레. Rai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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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ous rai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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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간, railing, railing, dangerous, rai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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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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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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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ous railing, dangerous railing, dangerous railing, dangerous railing, dangerous railing, dangerous railing 하셔서 여기를 따닥따닥 치세요. 그러시면 20초 앞으로 가시죠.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5번 이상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때까지. 네, 발음 두 가지 둘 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조금 연습해서 금방 내 거가 될 수 있어요. 네. It happened. 그것은 발생했습니다. Happen. 일어나다, 발생하다, 어떤 일이 생기다 라는 뜻이에요. Happen 하지 마시고 happen 하세요. 쁜, 예쁜이 할 때 쁜자처럼. 예, 경음화가 돼요. 프 발음에서 뿌 발음으로. 예, 그게 더 고급 발음이고 발음하기도 쉽고 듣기도 더 좋습니다. 그래서 happen 하면은 프 하면은 숨이 많이 새잖아요. Hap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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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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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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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le, apple, apple 하셔서 따닥 하셔서 따라하시고 따닥 하셔서 따라하시고 10초씩 앞으로 가셔서 6번 이상 따라하세요. 네, apple도 경음화됩니다. 된 소리화가 돼요. apple보다 apple이 훨씬 쉬워요. 네, 발음이 깔끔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일어났습니다. 양양에서, 양양 도시 이름이니까 대문자 썼죠. 그리고 강원도에 있는 양양 할 때는 보통 커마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큰 게 뒤로 가요. 영어는요. 한국말은 대한민국 서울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점점 작아지죠. 번지수가 맨 뒤에. 그리고 영어는 번지수가 맨 앞에 점점 커져요. 그래서 가장 큰 강원도는 뒤로 가고 도시 이름은 앞으로 가서 중간에 커마를 넣어주면 양양 in 강원 province, in 같은 거 넣어줄 필요 없이 커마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강원도에 있는 양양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province는 그냥 도에 해당하는 뭐 강원도라고 하기도 하고 그냥 강원 province라고 하기도 하고, 강원도 그러면 우리끼리는 알아듣지만 도라는 걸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도가 그 어떤 지역 이름이나 그 행정구역이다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이제 그 외국 사람한테는 강원 province 그런 게 더 좋겠죠. 더 알아듣기가 더 쉽겠죠. 그래서 강원 province, 강원도에 있는 양양에서 발생했습니다. A woman, 어떤 한 여자가, a는 여기서 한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이란 뜻이에요. 우리가 잘 모르는 이제 처음 얘기하는 여자예요. 그래서 어떤, certain의 의미예요. certain이 어떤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cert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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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우리가 잘 모르는 처음 나온 여자예요. 그래서 어떠한 여자예요. In her 30s가 여자를 꾸미죠. 그래서 30대의 어떤 여자가, 한 여자가, 근데 하는 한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이란 뜻이다. 네. Her 30s. 30s는요. 30부터 39를 가리키죠. 네, 30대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30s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숫자가 10개예요. 네, 복수형을 s로 써요. 그래서 30s 하면 원래는 30에서 나왔죠. 30가 30, 약화되죠. 30, 30, 30로 발음이 30 약화되죠. 근데 이거의 복수형이니까 y를 i로 고치고 es, 30s, 30s, 30s 이렇게 되죠. 30대, 그녀의 30대에 있는 여자. 남자가 30대면 in his 30s가 되는 거죠. 그래서 30대의, 40대의 할 때 in 아무개의, 예, 그 다음에 나이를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in her 30s. 30대의 한 여자가 was take a walk, take a walk이 산책하다죠. Take a walk. 그런데 was ing니까 산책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was가 과거니까 과거 진행형이죠. 산책하고 있었어요. 자기 남편과 함께, 그녀의 남편과 함께, with는 뒤에 거와 함께 산책을 하는 중이었습니다가 되죠. Take a walk. 이 L 발음도 많이들 잘 못하세요. L이 묵음이에요. 발음 안 나요. work 아니고 work 아니고 walk, walk. 안 구부려요. Walk, walk, walk. Take a walk. Take a work 아니에요. Work는 일하다. Work하고 work를 잘 구분 못하세요? 예, 이것만 구분하셔도 꽤 괜찮으세요? 그래서 work 아니고 R이 있을 때만 구부리고 얘는 R이 없으니까 안 구부리고 L은 발음 안 해요. L을 발음했으면 work예요. work. 아니고 L은 발음이 아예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묵음이라고 합니다. 묵음. 네. Walk, take a walk, take a walk, take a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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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a walk, take a walk, take a walk. 산책하다 take a walk, take a walk, take a walk, take a walk. 따닥 치셔서 따라하시고 따닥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6번 이상 따라하세요. Walk예요. Walk. 네. 그래서 한국말로 요즘 워킹맘이라는 게 있잖아요. 워킹맘. 이게 바로 걷는 엄마예요. 걷는 엄마. <laughs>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말하고 싶은 건 working mom이잖아요. 일하는 엄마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working mom. 우리가 말하고 싶은 거는 working mom. R을 구부려야 돼요. Working mom 해야 되는데 다 한국 사람들이 working mom, working mom 하니까는 이거 제가 듣기로는 걸어다니는 엄마예요. 그래서 들을 때마다 웃겨요. 그런데 만약에 서양 사람도 아마 한국말을 좀 할 줄 알고 이 말을 알아들은다면은 왜 working mom을 working mom이라고 그러지? 왜 엄마들이 걸어다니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walking이 걷는 거고요. Working이 일하는 겁니다. 원래는. 예, 그래서 이제 한국말을 그냥 working working 해서 그런 거예요. 워킹맘은 한국말이에요. <laughs> 한국말. 그래서 영어를 하고 싶으면 working mom, working, working 이 되죠. 예, 그래서 남편과 함께 take a walk, 산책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fall의 과거 fell이에요. Fall이 쓰러지다, 넘어지다, 떨어지다. 여기서는 떨어지다죠. Fell, 과거, 떨어졌습니다. 3 meters, 3m로 떨어졌어요. Down the cliff, 절벽 아래로. Down은 뒤에 거 아래로죠. 그래서 cliff가 절벽이에요. 절벽 아래로, 절벽 아래 3m를 떨어, 절벽 아래로 3m를 떨어졌습니다. 즉 절벽에서 그 밑에 절벽으로 떨어졌다는 거죠. 절벽 아래로 3m로 떨어졌어요. 예, 3m인데 다행히 죽지는 않았더라고요. 아, 그래도 얼마나 다쳤을까요? 그죠? 네. She got hurt much. 예, 죽기 직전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1, 2m만 떨어져도 큰 건데 3m는 얼마나 긴 건데요. 예, 게다가 깜깜한데. 예. She got hurt. get이 되다.
근데 과거죠. 되었다죠. Hurt는 여기 세 번째 거예요. Hurt 동사의 3단 변화 갑니다. Hurt, hurt, hurt. Hurt는 다치게 하다. 상처를 주는 거예요. 다치게 하다예요. 얘는 다치게 했다. 얘는 뭐뭐 당한이죠. 다치게 한 걸 당하니까 다친이 되는 거죠. 다치게 하다, 다치게 했다, 다치게 하는 걸 당한이니까 다치게 된, 다친이란 뜻이에요. 다친. 요 세 번째 거예요. 요거는요. 네, 그래서 다친 상태로 되었습니다. 즉 다쳤다예요. 다쳤다. 네, get hurt가 다치다, got hurt는 다쳤다. 과거에. 네, 그래서 되었다고 hurt는 다친이니까 다치게 되었다. Much 많이 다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부상을 입었다. 많이 다쳤다가 된 겁니다. She leaned, lean은 기대다. 그래서 지하철 같은데 그 문에 보면은 don't lean against 뭐 이렇게 나오죠. lean against 어디에 기대다라는 뜻이에요. against 뭐뭐에 대고 뭐뭐에 대항해서죠. 그래서 벽에 대항해서 기대다. 벽에 기대지 말라 그러면 don't lean against the wall 이런 식으로 쓰죠. 그래서 지하철 문에 기대지 마세요. 그래서 don't lean against the door 이런 식으로 그 내리기 직전에 보시면 아마 영어로 써 있을 거예요. She leaned against 뭐뭐에 기대서죠. 뭐뭐에 대항해서 기댔습니다. 어디에? Wood railing에 그러니까 나무로 데크가 돼 있었어요. 근데 나무 난간이죠. 나무 wood 목재죠. Wood, wood, wood railing 예, 목재 난간에 대고 기댔습니다. 대항해서 기댔습니다. Against 뭐뭐에 대항해서 여기선 된 거죠. 대항해서 여기 대고 기댔다는 거죠. Lean against 어디 어디에 기대다가 되는 거죠. But 그렇지만 그것은 고장난 혹은 부러진 난간이었습니다. 보기에는 살짝 어두워서 뭐 불이 많이 밝게 켜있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약간 어두울 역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부러진 난간이었는데 거기 아무것도 안 써 있었던 거죠. 그리고 부러진 것도 안 보였고 상당히 많아요. 저 많이 다니는데 상당히 많아요. 진짜 난간 조심하셔야 돼요. 사진 찍다가 모르고 이렇게 기대다가 정말 죽을 수도 있고 그런 것도 뉴스도 많이 나오는데 그것은 부러진 난간이었습니다. 어쩌면 좋아요. 그죠? 네. 발음할게요. Wood 아니고 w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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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d. 천천히 들으면 wood처럼 들립니다. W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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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d rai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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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d railing. Wood 하지 않아요? 여기 살짝 스타카토. Wood railing, wood railing, wood railing, wood railing, wood railing, wood railing, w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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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d railing 하셔서 따닥따닥 20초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5번 이상 하세요. 네.
There were 하면요, 있었다예요. There는 문장 맨 앞에 있을 때 주어 자리를 뺏고 왔기 때문에 해석 안 한다 그랬어요. 해석 안 하고 원래는 그러니까 해석하려면 거기에죠. were가 있었다죠. 과거니까. 예. 그런데 하나가 있었으면 was가 되는 거죠. 그런데 두 개 이상 복수가 있었으면 wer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거기에 있었다는데 there가 벌칙을 받죠. 예, 주어 자리를 뺏고 와서 해석을 해주지 않으니까 were만 해석해줘요. 있었다예요. 있었다. 있었습니까? 그러면은 were there 하고 동사만 앞으로 가면 돼요. 그래서 there were 있었다. Danger signs 위험 표시, 간판, 알림판 이런 거죠. 예, 위험 표시가 no니까 뭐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어떠한 뭐뭐도 뭐뭐하지 않다. no는 어떠한 뭐뭐도 뭐뭐 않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사인도 있지 않다죠. 어떠한 표시판도 있지 않았다 하니까 아무것도 없었다 이런 뜻이죠. 아무런 간판이 없었다. 아무런 표지판이 없었다. 위험 표시가 없었습니다. 혹은 위험 표지나 혹은 이것도 조심이죠. 조심. Caution, 조심. Cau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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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tion signs, cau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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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tion signs, danger, danger signs, caution signs, danger signs, caution signs. day가 힘들다 그랬죠? Danger signs, caution signs, danger signs, caution signs 하셔서 따닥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6번 정도 따라하세요. 이렇게 부분 부분을 자세하게 잘 읽어 놓으시면 신나게 따라 읽기 문장 줄줄줄 해도 거기서 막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나게 따라 읽기 막히시는 분들은 이 부분 부분이 내 거가 안 됐기 때문에 거기서 쩔뚝쩔뚝 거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부분 부분을 잘 따라 하세요. 내 걸로 잘 가져가세요. 네. Around는 뭐뭐 주변에, 뒤에 거 주변에요. 그것 주변에는, 그것은 그 레일 주변 같죠? 예, 레일 주변에는 위험 표시판이나 조심하라는, 예, 경고판이죠. 조심 표지판이 없었습니다가 되죠. no가 있으니까 없었습니다. There were는 있었다, there were no니까 없었다가 되는 거죠. As for는요, 뭐뭐로 말할 것 같으면, 뭐뭐로 말하자면 이에요. 예. 나로 말할 것 같으면 혹은 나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나로 말하자면 나는 see의 과거 saw, 보았습니다. That kind of, 그런 종류의 위험한 부러진 난간들을 예, many times, 여러 시간 아니고 여러 번입니다. times는 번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three times 하면 3시간 아니고 세 번이 되는 거죠. 3시간은 뭐예요? 3 hours로 세요. 1시간, 2시간 셀 때는 hour입니다. times는 번입니다. 횟수입니다. 혹은 3배죠. 3배로 큰 할 때 3 times죠. 그래서 many times 하면 여러 번이죠. 예, 많은 번이니까 여러 번 그러한 종류의 위험한 부러진 난간들을 보았습니다. 아주 많이 봐요, 저는요. 예, that kind of, 그런 종류를 꾸미죠. That kind, 그런 종류. 원래는 저 종류인데 그런 종류로 번역하죠. 그 종류, 그러한 종류의. 원래 of는요, 뒤에 거 의잖아요. 그래서 위험한 부러진 난간의 그러한 종류. 예, 직역을 하면 있는 그대로 영어식으로 해석하자면 뒤에서부터 와야 돼요. 위험한 난간의 그러한 종류를 보았다. 한국말로 의역한다 그러죠. 한국말식으로 번역하려면 앞에서부터 번역하죠. 그래서 그러한 종류의, 그게 더 우리한테는 자연스럽죠. 그러한 종류의 위험한 난간을 보았습니다가 되는 거죠. 네. We need to, need to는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뭐뭐 할, 뒤에 동사가 나오죠. 뭐뭐 할 필요가 있다. Be careful은 조심하다죠. 조심한 이다니까 조심하다. 우리는 매우 조심해야만 합니다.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Need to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는데 뜻이 have to나 비슷한 거죠. 뭐뭐 할 필요가 있으니까 뭐뭐 해야 한다나 비슷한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우 조심해야만 한다. 매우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다. 난간 진짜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등산 가셔도 그렇고 무슨 어디 여행 가셔도 그렇고 정말 많이 뉴스에 나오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게 꼭 이렇게 정상이나 이런 데 올라가면 위험한 데가 많아요. 거기 난간도 없고 그래요. 그러면 꼭 거기 끝에 가서 사진 찍는, 저희 남편도 맨날 그래요. 그러면 자기가 되게 위험해 보이는 줄 아나 봐요. 절대 아니에요. 그러다가 둘 다 착각해가지고 땅인 줄 알고 둘 다 착각해 한 걸음만 뒤로 가봐 그러다 죽은 사람이 많아요. 그 기사를 많이 봤어요. 정말 순간이라도 절대 이런 데 쓰지 마시고 요 앞에 한 세 발자국 앞에 와서 여기서 사진 찍다가 한 걸음 뒤로 가도 되게, 예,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난간이 없는데 방심하기 쉬워요. 정말 방심해서 한 발자국만 해도 그냥 사진 찍히다 보면 그냥 땅인지 순간 0.1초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근데 꼭 여기서 찍어야지만 맛을 보는 <laughs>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말리느라고 고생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좋아요 누르셨나요, 여러분? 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뉴스를 좀 쉽게 쓰려다 보니까 짧게 쓰는 거고요. 왜냐하면 오프라인에서 이거 외우시는 분들이 상당히 고생하셨어요. 너무 처음에 모르고 제가 막 길게 만들어서 그래서 될 수 있으면 5문장으로 줄이려고 했는데 참 줄이기가 힘들어요. 예, 그래서 여튼 그래서 좀 쉽게 만든다고 만든 게 이거예요. 그래도 랄라 잉글리시에서 가장 어려운 파트가 이 뉴스 파트입니다. 이 정도를요. 설명 듣고 이해하신 다음에 이해만 하면 안 되죠. 내가 줄줄 나와야 되죠. 줄줄줄 할 때 안 외워진다 하시면 살짝 실력이 모자라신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BU 대화나 BU 대화도 만만치 않아요. 예. 그 BU 대화 잘 안 외워지면 AU로 내려가셔야 돼요. AU랑 일기랑 이런 걸로 내려가시면 돼요. 만약에 AU 일기도 설명 듣고 안 외워진다. 설명은 누구나 들을 수 있어요. 근데 안 외워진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본인 탓하지 마시고 그냥 레벨 맞춰서 가면 돼요. 일반 강의랑 2반 영어회화 강의 있죠? 두 개를 한꺼번에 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AU나 일기로 올라오시고 그 다음 단계로 BU와 뉴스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언제 또 랄라 잉글리시 채널 사용법을 또 동영상으로 또 자세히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고요. 이걸로 끝내지 마시고 신나게 많이 따라 읽고 그리고 한국말로 줄줄줄 요약을 몇 문장 안 되니까 요약 쉽죠? 쉽게 하는 다음에 줄줄줄줄줄줄 혼자서 말할 수 있도록 완전히 내 걸로 잘 챙겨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